지출결의서의 모양을 보자면 어, 좀 단순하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단순한 표는 아니죠. 그래서 좀 복잡한 표의 서식을 만들 때는요, 우리가 이 한 칸 한 칸 셀을 조그만하게 만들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한글은 표를 합치거나 나눌 수가 있지만요. 그러니까 셀을 합치거나 나눌 수가 있지만 엑셀의 경우는 셀을 합치는 건 가능하지만 나누는 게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아예 칸을 잘자라게 만들어서 합쳐 나가면서 작업을 하신다면 복잡한 표의 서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 지출 금액을 보시면요. 얘가 일 급 이십칠만 얼마 이렇게 적혀 있는데 여기서 금액이 바뀌면 얘가 자동으로 바뀔 거예요. 우리가 이거를 숫자를 적은 거를 셀 서식을 이용해서 문자로 보이게 해놓은 거기 때문에 여기 주요 금액이 예를 들어 십오만 원이 된다라고 한다면 금액이 알아서 이렇게 바뀌어지고 설정이 되도록 그렇게 적용을 했는데요. 이 부분에서는 그냥 각각의 값들을 우리가 sum이라는 합을 구한 함수로 계산을 해놓은 거고 그 값을 여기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서식을 이용해서 여기는 일금 얼마 원정, 여기는 괄호하고 이렇게 글자가 보여지게 한 거기 때문에 직접 타이핑할 게 아니라 입력을 해서 설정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 외에는 딱히 어려울 부분은 없어요. 자, 한번 그럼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 지출결의서 서식을 만들기 위해서 A열과 일 번 옆에 있는 요 네모를 클릭해 주세요. 요거 클릭하기 싫으신 분은 컨트롤 A에서 전체 선택을 하셔도 무방하긴 해요. 자, 여기 클릭해도 돼요. 그죠? 자, A열이나 B열이나 열 머리글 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열 너비라는 게 나옵니다. 열 너비로 찾아가셔서 열 너비 값은 일을 주세요. 그리고 확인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잘 자란 서식 형태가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에이포 형지에 어디까지가 일 페이지가 나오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파일에 인쇄 잠깐 눌러요. 원래 아무것도 안 적었으니까 인쇄할 내용을 찾을 수 없다고 뜨겠죠. 그러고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거나 아니면 이에스씨 눌러서 빠져나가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점선이 보이죠, 이제. 이 점선까지가 한 페이지에 나오는 영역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번에 여기 지출결의서부터 만드니까 여기 결재란이 막 하나 빠져나가고 뭐 둘 빠져나가고 이런 것 같아요. 물론 요렇게 해서 여기 병합하고 해도 되는데 만약에 여기 맞추기가 좀 불편하시면 여기서부터 해서 거꾸로 나가셔도 되긴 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서부터 해볼게요. 저는 요 네 칸을 여기 점선에서부터 요 네 칸을 선택해서 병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결재란이니까 이번에는 네 칸 네 칸씩 이렇게 두 줄 잡아서 병합을 할게요. 여기가 사장 적힐 결재란을 제가 선택한 거예요. 그럼 이렇게 두 칸을 잡아서 오른쪽 하단에 채우기 핸들을 옆으로 끌어도 된다라는 거예요. 제 말은. 저번 시간에 요거 만들다 보니까 막 옆으로 넘어가거나 부족하거나 이랬었잖아요. 물론 그때 제가 여기서 추가하거나 삭제하는 방식으로 알려드렸을 거예요. 근데 아예 그게 좀 번거롭다면 오른쪽부터 시작해서 만드시면 문제는 전혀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를 만들었고 결재란도 범위를 잡아서 병합해서 만들게요. 그 다음에 옆에 이 칸도 범위를 잡아서 병합해서 만들어 놓도록 하죠. 그러면 깔끔하죠? 그 다음에 여기는 결재, 담당, 과장, 부장, 이사, 사장. 자, 지출결의서는 제목이니까 이십 포인트. 글씨체는 아마 명조체인가 궁서체 정도 준 것 같아요. 근데 마음에 드는 서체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요 결재란이 세로로 써져 있는데 이 결재란을 선택해 놓고 홈탭에 보면 여기 맞춤에 가, 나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죠? 여기를 세로 쓰기를 누르시면 세로로 적혀집니다. 그 결재란은 범위를 잡아서 모든 테두리 한번 눌러 놓을게요. 여기 사이를 조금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저는 한 칸씩 이렇게 뛸게요. 근데 이거는 띄어서 해도 되고 뭐 붙여서 해도 되고 그건 본인들 마음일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성명서부터 성명에 해당하는 칸을 범위를 잡고 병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어차피 세 줄 병합할 거니까 둘, 셋 이렇게 끌어주시면 세 줄씩 병합이 됐죠? 다음 왕꼼꼼은 여기까지 이름 적는 란을 이용할 거고, 그 다음 부서 칸을 여기까지 이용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영업부 적는 걸 여기까지 쓰고, 직책은 요만큼 해가지고 여기다 또 병합해서 대리 영역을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는 지출 금액은 여기까지를 제가 대략적으로 범위를 잡아서 병합을 해놓고요. 옆에 칸도 여기까지 잡아서 병합을 하겠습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칸을 모양을 보면서 병합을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여긴 제목 영역이니까 요만큼 전체 잡아서 병합을 할게요. 지금 요렇게 한 거예요, 정확하게는. 그래서 여기는 성명, 왕꼼꼼, 부서, 영업부, 직책, 대리, 지출금액, 요거 안 적을 거고 현재는 제목, 칠월 영업용 차량 운행 비용, 차량 번호 팔일삼팔 번 이렇게 적은 거고요. 요거는 지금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기본이다 보니 가운데로 조절이 됐지만 왼쪽 정렬하실 거면 왼쪽 정렬하시면 되고 이 앞에 사이 간격을 띄실 거면 더블 클릭해서 한 칸 띄워주시면 되겠죠? 한 두 칸 정도 뛸게요. 여기 요 선은요. 만약에 여기 나타나서 싫으시면 선택하시고 오른쪽 셀 서식으로 가시면 테두리가 있어요. 여기서 블록 지정, 지금 선택되어 있는 셀의 오른쪽 부분에 선이 없었으면 여기 풀어버리면 돼요. 그럼 선이 안 나타나죠? 지금 여기서는 흐리게 보이는데 인쇄에서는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범위를 잡아서 지출 내역 병합하고 지출 내역. 일단 여기까지만 적어볼게요. 자, 요거 아까 왼쪽 정렬했었죠? 왼쪽 정렬하고 요 앞에를 들여쓰기 해도 되는데 그냥 뛸게요. 따닥 해서 아이고, 여기 칠월 앞에다가 적당하게 띄면 되죠? 아까 요거 범위 잡아서 모든 테두리 했을 때 여기 중간에 선이 아마 보일 거예요. 요거는 얘를 선택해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 그럼 지금 선택되어 있는 셀에서는 오른쪽 부분에 선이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오른쪽 부분의 선을 클릭해서 없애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성명, 지출 내역, 제목, 뭐 부서, 직책 이런 부분들을 내가 뚝뚝뚝 떨어지게 정렬하고 싶어요. 그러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에서 맞춤에 보시면 가로를 균등 분할을 주시면 돼요. 만약 들여쓰기 값을 안 주면 너무 바짝 붙어서 이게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쁘게 하기 위해서 저는 여기 균등 분할에 들여쓰기 일 정도만 줄게요.
들여쓰기 일이요?
네, 직위가 다 안 나왔죠. 직책이. 요 칸이 좁아서 그러니까 요거는 아마 병합을 풀어야겠네요. 그리고 여기까지를 병합, 대리를 여기까지 병합. 여기도 셀 서식에서 아까 균등 분할 들여쓰기 확인. 이쁘게 잘 들어갔죠?
균등 분할이요?
네, 균등 분할한 거예요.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에서 맞춤을 균등 분할, 가로 균등 분할, 들여쓰기 일 하고 확인. 자, 지출 내역셀을 선택하고 오른쪽 셀 서식에 가서 맞춤의 가로를 균등 분할, 들여쓰기 십 정도로 확인해 보면 이렇게 이쁘게 들어가요. 그 다음에 적요란에 해당하는 부분을 범위 잡아서 병합하고,
맞춤이 어디더라?
여기서 이 부서까지 잡긴 했네요. 병합하고, 그 다음 금액에 해당하는 부분 병합,
맞춤이.
비고에 해당하는 부분 병합, 그 다음에 여기서 반절 정도를 병합하고 이쪽도 반절 정도를 병합할게요. 여기도 병합, 얘도 병합. 여기는 적요, 금액, 비고 이렇게 적었고, 여기 모든 테두리. 만약 이것도 뚝뚝 띄우실 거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 아까처럼 가로가 균등 분할로 해서 들여쓰기 하시면 예쁘게 떨어져요. 근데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내가 불편하다 그러면 그냥 띄어쓰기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거는 맘대로 하시면 돼요. 자, 여기는 주요, 아, 적기 전에 일단 먼저 요거부터 범위 잡아서 테두리를 줘볼게요. 그러고 채우기 핸들을 밑으로 끌어내리면 이렇게 병합이 된 채로 나오겠죠?
적요란 중간에 여기 선이 없으므로 범위 잡아서 셀 서식에 아까 테두리의 오른쪽 부분을 없앨 거니까 체크를 풀어주시면 선은 있지만 지금 여기 보면은 이렇게 구분은 돼 있지만 실제 인쇄할 때는 나오지 않는 거예요. 자, 이쪽 적요는 왼쪽 정렬, 이쪽 적요는 오른쪽 정렬로 맞춰 놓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는 이제 내용만 적으면 돼요. 일단 요 금액은 요거 제가 천 단위 구분기호 찍어 놓을게요. 그럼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여기 주유나 자동차 수리비가 약간 좀 떨어지게 나와 있다. 난 좀 떨어뜨리겠다 하시는 분은 기호에 따라 범위를 잡고 들여쓰기를 한번 해주시면은 이쁘게 떨어집니다. 들여쓰기는 안으로 들여 적는 거라서 이렇게 들여쓰기 해주시면 약간 여백이 생기는 걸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또 한번 해보세요. 이 밑에 뭐 굳이 뭐 병합을 하거나 할 필요까지는 없어요. 근데 일단은 줄 단위로 하시는 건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범위를 잡을게요. 범위 잡고 병합하고 적으시면 되죠. 그러고 밑에가 날짜 적혀 있죠? 그럼 날짜 적는 란도 범위 잡아서 병합하고 적으면 돼요. 그러고 영수인 왕꼼꼼도 뭐 내가 만약에 이걸 다 잡을 게 아니라 이렇게 잡아가면서 해도 되죠. 영수인 하고 이게 받는 사람이 달라질 테니까 여기 따닥해서 고치기 불편할 것 같으면 범위 잡아서 여기 왕꼼꼼 하고 여기다 인자를 따로 적어서 처리하셔도 되죠. 그러면 왕꼼꼼이 아닐 땐 여기만 바꾸면 되니까. 그죠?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모양은 만들긴 했는데 인쇄 가보면 일단 여기까지 얘가 많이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나는 이거를 이 한 페이지에 맞춰서 이쁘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범위를 잡아서 여기까지를 행 높이를 좀 더 높여주세요. 그럼 돼요. 음, 적당하게 보시면서 높이시면 돼요. 결재란을 더 높이겠다. 그렇게 해서 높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인쇄 가보면 대략적으로 모양이 맞나요? 보시고 또 조절하실 칸이 있다면 조절해 가시면서 모양을 만드시면 돼요. 그럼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죠? 그러면 여기까지를 범위를 잡아서 여기 이제 모든 테두리가 아니라 바깥쪽 테두리가 있어요. 요걸 눌러주시면 바깥쪽에 테두리가 쳐져요. 그래서 이쁘게 이제 나오죠? 성명 안 적었네. 자, 일단 서식은 요 정도 만들고 일단 지출 금액하고 여기 결제 금액 들어가는 거 해볼게요. 자, 이 금액의 합이 지출 금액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자동 합계를 누르시고 여기 금액의 합 범위를 잡아줍니다. 여기까지 엔터. 그러면 이 금액이 나와요.
선생님 다시 한 번만요.
지출 금액을 구할 거니까 지출 금액의 커서를 찍었죠. 이렇게.
네.
그리고 자동 합계. 그 다음 금액 범위, 금액 데이터 범위를 이렇게 잡아주고 엔터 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등호 적고 이 지출 금액을 찍고 엔터 치시면 돼요. 그쵸? 아까 여기 금액이 오만 육천 원이었잖아. 그쵸? 요렇게 나와야 맞죠? 맞죠? 그러면? 자, 지출 금액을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으로 가겠습니다. 셀 서식은 단축키가 컨트롤 일 번이라서 기억해 두시면 좀 편해요. 어쨌든 셀 서식 들어갈게요. 자, 여기서 표시 형식을 기타에 있는 숫자 한글을 골라주세요. 그러면 여기 뭐 이십일만 어쩌고 적혀 있죠. 우리가 앞에는 일금, 뒤에는 원정을 적을 것이므로 사용자 지정으로 갈게요. 그래서 요 디비 넘포 앞에다가 그냥 한글로 일금, 요 지표준 뒤에다가 한 칸 띄고 원정 이렇게 적을게요. 이 디비 넘버 사가 원래 여기 있는 숫자를 한글로 바꾸는 서식이에요. 하고 확인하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한 번만 더 해주세요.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자, 일단 여기 지출금액 있잖아요.
네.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으로 와요.
네.
자, 그리고 기타에서 숫자 한글을 골라보세요. 그럼 위에 보기가 이렇게 이십일만 얼마 적혀 있죠? 근데 우리가 앞에는 일금, 뒤에는 원정을 적고 싶으니까 사용자 지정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 디비 넘포 앞에다가 일금 한 칸 띄고 쥐표준 뒤에다가 한 칸 띄고 원정 적고 확인하시면 일금 얼마 얼마 원정 이렇게 적히게 돼요.
선생님.
이 부분도 오른쪽 마우스 버튼 셀 서식. 이번엔 사용자 지정으로 가서 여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보면 샵 쉼표 샵 삼영 있어요. 요거 누르고 이 앞에다가 괄호 원화 표시 한 칸 띄고 뒤에다가 한 칸 띄고 괄호 하고 확인. 자, 요렇게 결제란 범위를 잡아서 테두리를 굵은 바깥쪽 테두리 강조 주는 거죠. 요렇게. 그 다음에 성명 부분 범위 잡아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지출 내역 범위 잡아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 뭐 또는 뭐 전체 여기까지를 할까요? 전체 여기 선까지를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해서 놓으면은 인쇄가 들어가서 보면 훨씬 더 예쁘게 나와요. 자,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됩니다. 파일에서 저장 눌러서 찾아보기. 그러고 우리가 저장하고 있는 게 바탕화면에 우리 폴더 있었죠? 따닥 여기 지출결의서 이렇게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하지 않으세요?
아, 여기서 어, 다른 학생이 질문 줬던 내용이 하나 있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했으면 하는데 괜찮죠? 어떤 거냐면 도장을 어떻게 넣냐고 묻더라고요.
네, 그게, 그게 참 신기했어요.
아니, 신기한 게 아니라 우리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어, 모르죠. 겪어보질 않았으니까. 그래서 일단 한번 알려드려 보려고요.
네네네.
여기 도장을 넣으려면 일단 도장이 스캔이 떠져 있어야겠죠. 저번에 아마 어, 몇몇 분들은 도장을 스캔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몇 분들은 그냥 사진만 스캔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내가 만약에 도장도 저장해 놓고 쓰고 싶다면 스캔을 유에스비에 해두세요. 자, 어쨌든 저는 유에스비에 스캔이 되어 있는 도장을 가져다가 넣을 거고, 아니면 사인도 스캔을 해서 넣어놔도 편해요. 자, 여기다가 내가 담당 결제를 하고 싶어요. 그럼 삽입에 보면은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 유에스비에 뭐 지금은 도장은 없어도 사진은 있으시니까 사진으로 볼까요? 그러면 뭐 사진이면 사진 이렇게 선택하고 삽입을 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요. 그죠? 예, 죄송해요. 제 사진인데 어, 원래는 도장을 넣어야 되는데 전 도장을 여러분들이 도장 안 넣었잖아요. 그래서 그냥 사진으로 보여드리려고 똑같이 띄운 거예요. 여기 동그라미들 보여요?
네.
얘가 크기 조절이니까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하면은 얘가 넙죽해지거나 길쭉해질 수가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조절을 하실 때는요, 요 가장자리에 있는 요 점 있죠? 여기 태, 대각선의 점. 여기서 조절하실 때 Shift를 누르면서 조절하시면 정비율대로 조절이 될 거예요. 요렇게 해서 올려두시면 돼요. 자, 지금은 증명사진으로 보여드렸지만 다시 도장 버전으로 다시 <laughs> 보여드릴게요. 삽입의 그림에서 내가 저장이 돼 있는 도장을 선택하는 거죠. 그러고 크기를 Shift 누르면서 맞춰서 그냥 배치해서 놓으면 돼요. 끝. 한글보다 훨씬 간단하니까. 삽입해서 그냥 이렇게 그림 넣으면 되는 거예요. 자, 요 정도 설명을 일단 드렸고 저장까지 하셨죠?
아니요.
안 했어요? 그럼 얼른 저장하시고 쉬도록 할게요.
네.